안녕하세요, 홍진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수능 국어 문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문학에서도 3점짜리, 이제 문학 같은 경우에는 고전시, 고전소설, 현대시, 현대소설에서 4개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거의 웬만해선 4개가 나오는데 거기에 항상 3점짜리가 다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총 12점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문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래요. 나만 틀렸어. 나보다 공부를 덜한 친구도, 나보다 국어를 평소에 못하던 친구도 맞췄는데 나만 틀렸고 나만 왜 틀렸는지 모르겠어. 이런 경우가 다반사예요. 나는 틀렸지만 정답률이 높은 케이스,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왜 나만 틀리는 거고 왜 나한테만 어려웠을까? 그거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거를 제가 이제 여러 학생들을 보면서 왜 이 친구만 또는 왜 나만 틀릴까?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요. 정답은 단순해요. 나만 틀리는 이유는 나만 그렇게 생각해서예요. 앞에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국어 수능은 뭐냐면요, 객관성을 확보해서 객관적인 정답을 골라내는 시험이죠. 그러니까 내 생각을 대답하는 시험이 아니라, 내 생각을 대답하는 시험은 논술이죠. 내 생각을 대답하는 시험이 아니라 객관적인 정답을 고르는 게 국어 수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문학같이 정답률이 높은데 나만 틀린 케이스들은 대부분 내가 객관성을 확보하지 못했다 라고 밖에 볼 수 없죠. 왜냐면 내 실력이 뭐 정답률이 80%대인 문제면은 내가 뭐 2등급보다 높은 등급을 맞은 친구들이라면은 거의 다 맞았다는 소린데 나 혼자 틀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케이스는 객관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은 객관성을 확보하지 못한 게 뭐냐 물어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겠습니다. 특히 3점짜리 문제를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문제가 있고 보기를 주고 그 다음에 각각의 선지가 맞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도록 하는 문제가 대부분이죠. 저는 그 각각의 선지들이 다 하나의 셀로판지라고 생각해요. 셀로판지는 뭐냐면 그 우리 초등학교 때 투명한 색종이 아시죠? 그게 셀로판지라고 하는데요. 그 각각의 선지들은 셀로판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진호는 어떻다 라고 했으면은 진호는 어떻다는 색종이를 보고 진호를 보면 어떨까요? 그 셀로판지를 통해서 진호를 보게 되면 빨간색 셀로판지면은 진호가 빨갛게 보일 겁니다. 노란색 셀로판지를 들고 눈에 대고 진호를 보면 노랗게 보일 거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그런 성적의 기복을 줄이는 또는 문학에서 3점짜리를 틀리지 않는 방법은 이 셀로판지를 눈에다 갖다 대고 지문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셀로판지를 벗은 상태에서 그것을 판단한 후에 셀로판지와 비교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셀로판지가 빨간색이에요. 그러면 뭐 진호는 빨갛다 라고 했으면은 지문에서 진호가 어떤 색인가를 판단해야 되는 거죠. 진호가 하얀색이에요.
그러면은 1번이 틀렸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대부분의 친구들이 실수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진호가 빨개? 어때? 진호가 빨간가? 하면서 빨간색 셀로판지를 눈에 대고 진호를 보면 어때요? 흰색이죠? 근데 흰색인데 이 빨간색 셀로판지를 통해서 보니까 아, 진호는 빨갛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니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선지를 읽고 이 부분이 그 선지가 맞나 아닌가를 판단하기보다는 그 선지가 지시하는 것을 찾아가서 이것을 객관적으로 파악한 뒤에 이 선지와 비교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가 더 추가된 거예요. 이 선지를 통해서 지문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지문을 통해 객관성을 확보하고 이 선지랑 비교를 하라는 말이죠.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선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주인공이 주기적으로 학교나 재활센터 등에 오가면서도 밤외출을 하는 행위에서 일상세계에서 안정된 삶을 영위하지 못하는 경계 상황에 놓여 있음을 읽을 수 있겠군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선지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나 뭐 학교를 다니다가 정신병원도 가고 학교 다니다가 정신병원도 가니까 나는 일상생활을 잘 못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되어 있어요. 어때요? 내가 학교를 다니고 병원, 정신병원 갔다가 학교 갔다가 정신병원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은 제가 조금 정신병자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이 1번 선지라는 셀로판지를 두고 지문을 바라봤을 때의 시선입니다. 하지만 한번 지문을 볼까요? 이 선지를 통해서 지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문의 객관적인 정보를 뽑아봅시다. 1번이 뭐 학교 재활센터 얘기니까 학교 재활센터를 찾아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한 달에 한 번씩 아들의 학교 자모회에 참석하고 일주일에 두 번 장을 보고 똑같은 거리와 골목을 지나 일주일에 한 번 쑥탕에 가고 매주 목요일 재활센터에서 지체부자유자들의 물리치료를 돕는 자원봉사 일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의 학교와 병원, 이건 무슨 의미죠? 내 아들의 학교 놀러 가는 거랑 그 다음에 정신병원, 정신병원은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 재활센터죠. 근데 아까 정신병원이라 했으니까 정신병원으로 하겠습니다. 정신병원에는 왜 갑니까? 봉사하러 가는 거죠. 이렇게 객관적이게 정보를 캐치한 다음에 1번을 다시 보면은 아, 내가 학교에 정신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니 나는 부자유로운 사람이구나 라고 되어 있는 거 정말 아니죠. 완전히 잘못된 선지죠. 1번 선지는 내가 뭐 지체 부자유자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 지문에는 나는 지체 부자유자들의 봉사를 다니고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선지를 통해서 지문을 바라보면은 내 객관성을 잃어버릴 확률이 되게 커요. 왜냐면 그럴싸한 문장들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coughs> 그 객관성이 떨어지고 그럴싸한 문장으로 지문을 바라보면 내 뇌가 자동스럽게 그렇지. 이렇게 객관성이 떨어지는 합리화를 하게 돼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솔루션은 그렇게 합리화를 하지 말고 지문의 객관적인 정보를 뽑아낸 뒤에 1번 선지와 비교를 하라는 말입니다. 1번 선지를 통해 지문을 보는 게 아니라요. 다른 지문들도 꼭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수능까지 꼭 이렇게 연습해보셔서 수능장에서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이렇게 고마워 이런 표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수능 끝나고 이제는 조금 제 이중생활들 재밌는 것도 물론이고 이제 고민 같은 것들도 여러분들께 상담하는 식으로 다양한 콘텐츠들 할 거니까요. 꼭 구독 누르시고 수능 끝나고도 재밌는 콘텐츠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 전에 또 영상 올릴 거니까 그때 봅시다.